자, 또 이제 모처럼 이렇게 에, 저녁을 줘야 되는데 써니가 또 이렇게 좀 어, 왔습니다. 이제. 에, 그렇게 해서 아, 써니는 계속 대문 앞에서 있다가 어? 호빵 가족들이 나오는 걸 보고 바로 이제 이렇게 저 신이 나가지고 왔다 갔다 합니다. 거기에 이제 어떻게 이 누구예요, 저, 저, 어, 금빵이도 지도 저 같이 뛰어다니고 그렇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 음. 헤헤, 저 써니는 지금 천방지축입니다. 어. 얼마나 이게 힘이 좋은지. 어. 그렇게 해서 저렇게 뛰어놀고 그러는데, 어, 우리 금빵이 어디 갔어? 어허, 막 소리 봐보세요. 얼마나 휙 되면서 이제 저 호빵 가족 네 명이 가서 <laughs> 난리가 없습니다. 넓으니까 이제 저러다가 또 이제 도망옵니다. 이제. 어허, 뭐 또, 또 거기서 목소리가 들리는 뜬금이가 또 나타났어요. 나왔어. 예, 예, 난리가 없습니다. 이리 와라. 호빵 이리 와. 이제 너무 써니 힘들게 하지 말고 이리 와. 이리 오세요. 써니는 이제 지금 막 이리 와. 에헤, <laughs> 이게 막 이제 이게 겁이 나가지고 이게, 이게 금빵이는 이렇게 난리가 없습니다. 어? 또 이제 저 맨마던 저, 저 써니는 이제 호빵 가족한테 힘드니까 이제 어? 어, 뜬금이를 또 건듭니다. 예. 예? 어디다가 화내고 어디다 분풀이 한다더니 또 이런 경우가 또 있, 있습니까? 저 보세요. <laughs> 써니는 이제 어? 아무튼 예, 뜬금이 동네 반장은 속이 좋습니다. 이리 오세요. 이리 와. 호빵. 호빵이가 이제 이렇게 에, 움직이면 또 다 움직이고 그래요. 이제. 어. 이리 와, 호빵. 뜬금이 너는 다치니까 이리 와. 올라. 호빵 이리 오세요. 옳지. 어, 이제 이렇게 호빵이가 이제, 이제 서열이 높은 것 같아요. 호빵이가 움직이면은 저희들이 이제 다 움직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뭐야 이제 뜬금이는 저거 저거 몇 번째 이게 에, 이게 어제도 그렇고 어 이게 연속 출연을 합니다. 응? 호빵 아빠가 이렇게 영상을 뜬, 뜬금이 이, 어, 동네 반장을 이렇게 많이 찍은 것은 어, 어제 오늘 제일 많습니다. 너무나도 얘들이 이제 어, 어, 난리가 없습니다. 이제 음, 거기 이제 그 이렇게 뭐 음, 써니가 지금 음, 이제 좀 이제 이렇게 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만 이제 지금 지쳐가지고 이제 혓바닥을 내놓고 난리가 없습니다. 써니. 예, 이제 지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막 이게 근데 누가 어디 갔지? 역도 선수. 어, 저기 있네. 역도 선수. 어, 또 없죠? 역도 선수가 고 누가 없지? 응?
큰빵이 있고 사빵이, 응, 사빵 있고 오빵이가 없네. 오빵. 에, 이제 집에 들어가 버린 것 같아요. 이제 저희는 어, 어, 오빵이가 여기 나오네요. 오빵이는 감히 건들질 않아요. 저희도 살살 에, 분위기가 조금 험악해지면은 살짝 어디로 숨었다가 슬그머니 나타나고 건들면은 성질이 내서고 여기 오빵이가 그럽니다. 그래서 아무튼 우리 에, 호빵 가족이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같이 만나는 것을 얘들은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해서 에, 우리 음, 내가 웃기잖아요. 이게 뜬금이 동네 반장이 너무 반가워가지고 그날에도 아까 에, 우리 뜬금이 그 어머니께서 엄마가 뜬금이를 심심치 않게 조그만 음, 예쁜 강아지를 하나 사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런데 이 뜬금이는 나와버린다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기회가 있으면 뜬금이 동생 에, 애기를 또 한번 영상에 올릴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아, 그래서 아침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에, 뜬금이 엄마가 또 이게 비싼 또 강아지를 한 마리 뜬금을 위해서 집에다 갖다 놨는데 얘가 동네로 어 그애하고는 이제 뭐 상대가 안 되니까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괴롭힌데도 불구하고 어 뜬금이는 에, 써니가 됐든 누가 됐든 덩치 큰 애들하고 놀지 내가 애기하고 놀겠냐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서 어, 그 애하고 놀다가도 소리만 나면 튀어나와 가지고 동네를 한 바퀴 돌고 순찰을 하는 거죠. 그래서 너무너무 우리 저 뜬금이는 어, 대단한 음, 애다, 그렇게 제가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시청자 여러분, 음, 이런 정도 해서 어, 얘들이 뛰어노는 모습을 어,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